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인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을 보게 되면 절차 지향 언어와 객체 지향 언어가 나오네요. 이 절차 지향 언어와 객체 지향 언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로 절차 지향 언어입니다. 말 그대로 절차를 지향한다는 언어겠죠. 절차 순서대로 작성하는 언어가 이 절차 지향 언어가 되는데요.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경우에 유용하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만든다고 한번 해볼게요. 핸드폰을 만들게 되면 어떤 첫 번째 공정을 하고 두 번째 공정, 세 번째 공정 이렇게 순서대로 정해져 있겠죠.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경우에 유용한 게 절차 지향 언어입니다. 말 그대로 절차를 지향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절차 지향 언어의 대표적인 언어로는 C 언어라는 게 있습니다. 이 C 언어는 절차 지향 언어의 대표적인 예라는 거는 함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객체 지향 언어를 볼 텐데요. 이 절차 지향 언어가 절차대로 작성이 된 언어예요. 그런데 만약에 저희가 롤이라는 게임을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롤 게임을 컴퓨터 언어로 작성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 게임을 순서대로 코드를 짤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겠죠. 어떤 사용자가 어떤 플레이를 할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이런 이제 복잡한 프로그램 구축이 어려운 절차 지향 언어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나온 게 이 객체 지향 언어가 됩니다. 객체 지향 언어를 한번 살펴볼게요. 객체 지향 언어는 데이터와 함수를 하나의 객체로 묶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언어가 객체 지향 언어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복잡한 프로그램 구축이 어려운 절차 지향 언어의 문제점을 해결한 것이 객체 지향 언어가 됩니다. 오른쪽에 보게 되면 대표적인 예로 계산기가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계산기에서 저희가 덧셈도 할 수 있고 뺄셈도 할 수 있고 곱셈도 할 수 있고 나눗셈도 할 수 있잖아요. 이 덧셈이라는 거를 덧셈을 하는 용도에 맞게 어떤 이제 하나의 객체로 만드는 거예요. 뺄셈은 어떤 하나의 객체로 만들고 곱셈도 어떤 하나의 객체, 나눗셈도 하나의 객체로 만들어서 이 각각을 객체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 객체 지향 언어가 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언어로는 자바, C++, C샵과 같은 언어들이 있는데 이 객체 지향 언어에 해당하는 예시의 언어도 같이 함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객체 지향 언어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객체 지향 언어는 계산기를 예로 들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런 저희가 이제 만들어야 될, 해결해야 될 문제들을 어떤 객체로 묶어서 해결을 하는 언어라고 했습니다. 객체 지향 언어의 특징을 보게 되면 확장성이 높고 코드의 재사용이 용이하다고 하죠. 자, 예를 들어서 이 계산기를 저희가 덧셈 기능을 좀 업그레이드 하려고 해요. 그러면 이 덧셈을 만들어 놓은 객체를 가지고 와서 이 부분만 조금 더 수정을 해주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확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만들었던 코드를 재사용할 수 있으므로 재사용이 용이하다는 특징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유지보수가 용이하고 정보 은폐가 용이하다고 합니다. 유지보수는 예를 들어서 어떤 계산기를 만들었는데 뺄셈 기능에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절차 지향 언어처럼 절차대로 되어 있으면 어디에서 잘못됐는지 처음부터 다 봐야 되는데 객체 지향 언어는 그렇지 않고 이 뺄셈 부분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지보수하기가 용이하고 어떤 객체로 묶어 있기 때문에 정보 은폐가 용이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객체 지향 언어의 네 가지 특징이 나오는데요. 상속성, 다형성, 캡슐화, 추상화가 나옵니다. 이제 보기에서 객체 지향 언어의 특징으로 이런 것들이 나오면 맞다 틀리다 정도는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는 봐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각각의 속성이 어떤 속성을 의미하는지까지는 시험 문제에서 묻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러한 특징을 보면 이게 객체 지향 언어의 특징이다 정도는 판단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상속성은 상위 그룹의 속성을 하위 그룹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이에요. 즉, 어떤 상위 그룹이 있으면 이 그룹의 속성을 하위 그룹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특징이 상속성입니다. 마치 상속되는 개념과 비슷하죠. 그리고 이제 다형성 같은 경우는 여러 형태로 변환이 가능하다는 게 다형성인데 어떤 객체를 이렇게 묶었는데 이거를 조금 변형해서 뭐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여러 형태로 변환이 가능하다는 게 다형성이라는 특징이고요. 캡슐화는 연관 있는 기능을 묶어서 뭐 어떤 연관 있는 기능을 묶어서 하나의 캡슐로 만들어주는 게 캡슐화고요. 추상화는 공통점만으로 객체를 인식한다는 특징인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전거가 있고 뭐 자동차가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근데 저희가 어떤 탈 것이라고 지칭을 하면 이런 자전거나 자동차에 해당하는 부분이 해당될 수 있죠. 공통점만으로 객체를 인식할 수 있죠. 그래서 뭐 탈 것을 지정을 해서 탈 것에 대해서는 어떤 부분만 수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추상화는 이렇게 공통점만으로 어떤 객체를 인식할 수 있는 게 추상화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객체 지향 언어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러한 객체 지향 언어의 특징은 시험 문제에 종종 출제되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런 개념과 관련해서 관련된 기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컴퓨터 소프트웨어의 개발을 위한 객체 지향 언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네요. 객체 지향 언어가 뭐라고 했죠? 어떤 데이터와 함수를 어떤 객체로 묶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언어가 객체 지향 언어라고 했습니다. 자, 데이터와 그 데이터를 처리하는 함수를 어떤 객체로 묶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언어이다. 보기 1번은 맞는 보기입니다. 보기 2번, 대표적인 객체 지향 언어로 베이직, 파스칼, C 언어가 있다고 하는데 2번은 틀렸죠. 이 C 언어는 절차 지향 언어의 대표적인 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2번은 틀렸고요. 참고적으로 이 베이직, 파스칼도 절차 지향 언어에 해당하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2번이 틀렸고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3번 시스템의 확장성이 높고 정보 은폐가 용이하다고 하네요. 확장성이 높고 정보 은폐가 용이하죠. 4번 상속, 캡슐화, 추상화, 다형성 등을 지원한다는 것도 객체지향 언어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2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소프트웨어의 재사용으로 프로그램의 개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1번은 맞는 설명이죠. 자, 계산기를 한번 생각해 보면 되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있을 때 이 더하기를 업그레이드 시킨 계산기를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 이 더하기 부분에 코드를 재사용해서 일부분만 수정하거나 추가해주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개발 시간을 당연히 단축할 수 있다는 설명은 맞는 보기입니다. 자, 보기 1번은 맞고요. 객체 지향 언어로 C++, 자바 등이 있다. 2번도 맞는 설명이죠. C++, 자바는 객체 지향 언어에 해당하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보기 2번은 맞고, 보기 3번 상속성, 캡슐화, 추상화, 다형성 등의 특징이 있다라고 하는데 보기 3번도 맞는 설명이죠. 3번은 맞습니다. 그럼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순차적인 처리가 중요시되며, 자, 여기서부터 순차적인 처리, 어떤 순서, 절차가 중요한 언어는 어떤 언어예요? 절차 지향 언어에 대한 설명이죠. 그러면 얘는 객체 지향 언어에 대한 설명이 아니기 때문에 4번이 답이겠네요. 프로그램 전체가 유기적으로 연결되도록 작성한다는 것도 이 절차 지향 언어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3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인 자바 언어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 자바도 여러 가지 언어들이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게 자바 언어예요. 그래서 자바 언어는 함께 한번 공부해보고 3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바 언어는 객체 지향 언어에 해당하죠. 이것은 이미 머릿속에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자바 언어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게 되면 네트워크 환경에서 분산 처리 작업이 가능한 언어가 자바 언어입니다. 그리고 multi thread 기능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어떤 이 thread가 영어라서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어떤 업무가 처리되는 하나의 흐름의 단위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multi thread면 이런 이제 처리되는 흐름이 여러 개라는 거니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무튼 자바 언어는 multi thread 기능을 제공해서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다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랫폼에 독립적이다라고 나오는데요. 플랫폼에 독립적이라는 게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고, 즉 플랫폼에 관계없이 동작한다는 의미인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 자바라는 언어에는 자바 가상 머신이라는 게 있어요. 자바 가상 머신이라는 게 있어서 이 자바 가상 머신에서 바이트 코드를 생성을 해요. 자, 여기까지 이해 안 되셔도 됩니다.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 이 자바라는 언어에는 자바 가상 머신이라는 게 있어서 자바 가상 머신에서 바이트 코드라는 거를 생성을 해줘요. 그런데 여기서 생성한 바이트 코드는 어떤 운영체제나 이런 거에 관계없이, 즉 윈도우나 유닉스나 리눅스나 뭐 핸드폰 어디서든 동작이 되게 되어 있어요. 즉, 저희가 프로그램을 만들 때 자바를 사용하게 되면 윈도우용, 그리고 뭐 어떤 유닉스용, 핸드폰용 이렇게 다 따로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컴퓨터 프로그램이 운영체제에 맞게 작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예요. 이게 무슨 말이다? 플랫폼에 독립적이라는 거죠. 윈도우든 핸드폰이든 유닉스는 어디에 관계없이 동작한다. 이러한 거를 가능하게 하는 게 바로 이 자바 언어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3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자, 다음 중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인 자바 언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네요. 1번 네트워크 환경에서 분산 작업이 가능하다. 맞는 말이죠.
특히 이 자바 언어는 회사에서 많이 사용을 해요. 회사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이유 중 하나가 뭐겠어요? 이러한 분산 작업이 가능하니까 많이 사용을 하는 거겠죠. 보기 1번은 자바 언어에 대한 특징이었고요. 보기 2번 multi-thread 기능을 제공하므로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고 했죠. 2번도 맞는 설명입니다. 3번 운영체제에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있죠? 자바 가상 머신이라는 게 있어서 바이트 코드를 생성을 하고 거기서 생성된 코드는 어떤 운영체제에 관계없이 동작이 되기 때문에 이런 플랫폼에 독립적이다. 즉 운영체제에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실행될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수식 처리를 비롯한 기호 처리 분야에 사용되고 있으며 특히 인공지능 분야에 널리 사용되고 있다. 참고적으로 인공지능 분야에서 많이 사용되는 언어는 리스프 언어라고 합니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눈에 익혀두시면 좋겠죠. 이 리스프 언어까지 외울 필요는 없지만 인공지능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는 언어는 리스프 언어입니다. 따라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컴퓨터의 소프트웨어와 관련 용어에 대한 설명이라고 하는데요. 4번 문제 풀기 전에 소프트웨어의 분류에 대해서 공부를 한 다음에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소프트웨어를 어떤 특징에 따라서 아래와 같이 분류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볼 건데 이 이름 자체에서 어떤 의미를 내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오픈 소스 소프트웨어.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을 작성한 이 소스, 코드를 소스라고 하거든요. 이 소스까지 오픈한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오픈 소스 소프트웨어, 소스 코드를 제공해서 사용자들이 자유롭게 이 소스 코드도 수정할 수 있게 하는 언어가 이 오픈 소스 소프트웨어입니다. 소스 코드를 제공해 사용자들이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오픈 소스 소프트웨어고요. 그리고 freeware는 말 그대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freeware라고 하고, adware, ad가 광고죠. 광고를 보는 대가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Adware는 저희가 많이 사용하죠. 뭐 어떻게 보면 유튜브도 adware의 일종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광고를 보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자, 다음으로는 shareware라는 게 있습니다. 기능 또는 기간에 제한을 두고 무료로 배포하는 프로그램을 shareware라고 해요. 그리고 데모 버전이 있는데요. 정식 프로그램의 홍보를 위해 기능 또는 기간에 제한을 두고 무료로 배포하는 프로그램이 데모 버전이에요.
이 shareware와 데모 버전이 헷갈리잖아요. shareware는 체험판 느낌이고 데모 버전은 이 홍보가 목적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헷갈릴 텐데요. 암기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대외 활동을 많이 하잖아요. 저도 하고자 했던 대외 활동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대구은행 홍보대사였습니다. 대구은행 대학생 홍보대사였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거를 줄여서 대대홍이라고 많이 불렀거든요. 그래서 대대홍, 대홍, 데모 버전은 홍보가 목적이에요. 이렇게라도 안 헷갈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shareware와 데모 버전은 둘 다 기능 또는 기간에 제한을 두고 무료로 배포하는 건 동일한데 데모 버전은 홍보가 목적이라는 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 버전과 베타 버전이 있는데요. 알파 버전은 어떤 프로그램, 게임을 만들다고 한번 해봅시다. 게임을 만들 때 회사 내에서 직원들끼리 자체적으로 테스트하기 위한 프로그램이 알파 버전이에요. 그래서 베타 테스트 이전에 자체적으로 어떤 뭐 회사 내부적으로 테스트하기 위한 프로그램이 알파 버전이고요. 베타 버전은 정식 프로그램 출시하기 전에 테스트를 목적으로 고객에게 배포하는 게 베타 버전이에요. 그러면 어떤 게임을 출시함에 있어서 알파 버전을 통해서 자체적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테스트가 끝났으면 베타 버전으로 고객에게 배포해서 테스트를 해보고 정식 출시를 하게 되겠죠. 그렇게 알파 버전, 베타 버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패치 버전. 패치 버전은 어떤 프로그램이 나오고 오류를 수정하거나 업데이트할 목적으로 배포하는 프로그램을 패치 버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번들이라고 하면 번들이 묶음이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구매하면 추가로 제공해주는 소프트웨어라고 하는데 어떤 거를 사면 번들로 묶어서 이렇게 묶음을 준다는 거죠. 이런 소프트웨어를 번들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4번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중 컴퓨터의 소프트웨어 관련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네요. 자, 보기 1번 shareware라고 하네요. shareware는 어떤 기능 또는 기간의 제한을 두고 무료로 배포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했었는데, 자, 한번 볼게요. 일정 기간 무료로 사용 후 원하면 정식 프로그램을 구입할 수 있는 형태의 프로그램이다. 보기 1번은 맞죠? 뭐 일정 기간 무료로 사용한 다음에 원하면 정식 프로그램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거겠죠. 보기 1번은 맞습니다. 자, 보기 2번 프리웨어. 프리웨어는 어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죠. 그래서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기간 및 기능에 제한이 없다는 것은 맞는 설명입니다. 보기 2번도 맞고요.
보기 3번 패치 버전은 기능을 알리기 위해 기간이나 기능의 제한을 두고 무료로 배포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 3번이 틀렸죠. 자, 왜 틀렸어요? 패치 버전은 프로그램의 어떤 오류를 수정하거나 업데이트 목적으로 배포하는 프로그램이고 기간이나 기능에 제한을 두고 무료로 배포하는데 이 기능을 알리기 위해 홍보가 목적인 것은 어떤 소프트웨어였죠? 데모 버전이었죠. 그래서 3번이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4번 베타 버전은 정식 프로그램 발표하기 전에 프로그램의 문제 발견이나 기능 향상을 위해 무료로 배포하는 프로그램이다. 4번 보기는 맞죠. 어떤 정식 프로그램 발표 전에 일반 고객을 대상으로 테스트 목적으로 배포하는 프로그램이 베타 버전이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패치 버전은 프로그램의 오류를 수정하거나 업데이트 목적으로 배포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자, 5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다음 중 소프트웨어의 사용권에 따른 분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네요. 1번 번들. 번들은 어떤 묶음이라고 했죠. 어떤 거를 구매를 했을 때 포함하여 주는 소프트웨어이다. 보기 1번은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보기 2번 shareware. 정식 버전이 출시되기 전에 프로그램에 대한 일반인의 평가를 받기 위해 제작된 소프트웨어가 뭐였어요? 베타 버전이죠. 정식 프로그램을 출시하기 전에 회사 내부적으로 테스트를 하는 버전이 알파 버전이었고, 알파 버전이 통과되고 나면 정식 프로그램 출시 전에 일반 고객을 대상으로 출시하는 게 베타 버전이었고, 이게 되면 정식으로 출시가 되는 거죠. 일반인의 평가를 받기 위해 제작된 소프트웨어는 베타 버전입니다. 그래서 2번이 틀린 보기가 되겠네요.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보기 3번 adware, 광고를 보는 대가로 무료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이다. 맞는 설명이죠. 프리웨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죠. 돈을 내지 않고 사용 가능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해 줄 수 있는 소프트웨어이다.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shareware는 기능 또는 기간에 제한을 두고 배포하는 프로그램이었죠. 자, 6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패치 버전 소프트웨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패치 버전 답은 몇 번이에요? 답은 3번이죠. 패치 버전은 이런 오류를 수정하거나 업데이트할 목적으로 성능 향상을 위해 프로그램의 일부를 변경해주는 소프트웨어이다가 맞는 설명이겠죠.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고요. 다른 보기도 한번 볼까요? 자, 보기 1번 정식으로 대가를 지불하고 사용하는 소프트웨어이다. 그냥 이런 소프트웨어가 있죠. 어떤 특정 용어가 있는 건 아니고요. 보기 2번 홍보용으로 사용 기간이나 기능에 제한을 둔 소프트웨어이다. 사용 기간이나 기능에 제한을 두었는데 이 홍보용은 어떤 거라고 했죠?
데모 버전이라고 했죠. 제가 예전에 하고 싶었던 대외 활동 중에 대구은행 홍보대사 대대용이 있었어요. 아무튼 데모 버전은 홍보용입니다. 자, 보기 4번. 정식 프로그램 출시 전에 테스트용으로 일반인에게 공개하는 소프트웨어는 뭐죠? 베타 버전이죠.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7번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중 소스 코드까지 제공되어 사용자들이 자유롭게 수정하거나 변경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는 답은 몇 번이에요? 2번이죠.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입니다. 소스 코드를 제공해서 사용자들이 자유롭게 수정하거나 변경할 수 있게 하는 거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예요. 자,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8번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압축 프로그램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네요. 한번 볼까요? 압축 프로그램 문제인데 보기 1번 압축한 파일을 모아 재압축을 반복하면 파일 크기를 계속 줄일 수 있다. 1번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죠. 왜 말이 안 돼요? 어떤 파일이 있는데 이거를 압축해서 파일을 줄였어요. 그리고 이거를 또 압축하면 또 줄어요. 또 압축하면 또 줄어요. 그러면 파일은 거의 소멸할 때까지 용량이 계속 줄어든다는 거겠죠. 이런 거는 말이 안 됩니다. 압축한 파일을 다시 압축한다고 해서 파일 크기가 줄진 않아요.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고요. 다른 보기도 한번 볼게요. 여러 개의 파일을 압축하면 하나의 파일로 생성되어 파일 관리를 용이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파일 여러 개가 있으면 이 파일들을 묶어서 하나의 어떤 뭐 zip 파일이나 이런 압축 파일로 생성이 돼서 파일 관리를 용이하게 할 수 있어요. 보기 3번. 대부분의 압축 프로그램에는 분할 압축이나 암호 설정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3번도 맞는 설명이고요. 이거는 좀 이따 압축 프로그램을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보기 4번. 파일의 전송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고, 어떤 파일을 압축해서 크기가 줄었으니까 전송 시간과 비용이 절약되겠죠. 그리고 디스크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겠고요. 압축 프로그램만 한번 보고 수업을 마무리해 볼게요. 반디집이라는 압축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해 볼게요. 실행하게 되면 어떤 이제 압축하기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보게 되면 분할 압축도 있고 그리고 뭐 암호 설정하는 것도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대부분의 압축 프로그램에는 분할 압축이나 암호 설정 기능이 있다는 것도 뭐 맞는 설명이 됩니다. 따라서 8번의 정답은 1번이 되었고요. 자, 이상으로 소프트웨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